이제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 발급 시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이제 재화의 이동이 필요하다. 만약 이 펜을 제가 납품한다고 하면 재화의 이동이 필요하겠죠. 상대방이 가져가기 위해서. 만약 이런 경우에는 재화가 인도되는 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의할 것은 대가의 수령 여부와는 관계가 없다. 돈을 받아야지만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된다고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라 절대 이 펜이 넘어갔을 때 그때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된다는 거 조금 주의하시면 됩니다. 재화 이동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 건물 권리죠. 이제 부동산, 부동산을 들고 이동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이용 가능하게 되는 때가 이제 세금계산서 공급 발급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금, 외상 판매, 할부 판매, 인도되거나 이용 가능하게 되는 때, 그리고 이 경우에는 좀 특이한 경우인데요. 장기 할부, 완성도 기준 지급, 그 중간 지급 조건부인 경우에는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 때입니다. 보통은 금액이 엄청나게 큰 경우겠죠. 이제 용역, 용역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반적인 기준은 용역이 제공되는 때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권리가 사용되는 때에 통상적인 용역의 공급은 완료되는 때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경우 장기 할부 판매, 완성도 기준 지급, 중간 지급 조건부, 재화랑 동일하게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 때, 이때가 세금계산서 발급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이제 한번 세금계산서를 공급 시기에 맞춰서 발행 안 할 경우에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화나 용역의 공급 시기에 맞춰서 세금계산서 교부해야 된다라는 거 주의하셔야 되고, 이제 만약 공급 시기가 됐는데 미발급했다라고 하면 발급 시기가 지난 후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계, 과세기간 내에 발급하지 않으면 발급자는 이 퍼센트 가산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취자, 아까 맨 처음에 설명드렸죠. 부가가치세 납부할 때 매입세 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증빙을 받아야 됩니다. 세금계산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현금영수증. 근데 아무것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매입세 불공제, 이거를 해줍니다. 이거만큼 큰 불이익이 없겠죠.
이제 지연 발급. 지연 발급이라는 거는 발급 시기가 지난 후 공급 시기가 속하는 달에 다음 달 십 일이 지나서 해당 과세기간 내에 발급한 경우 이때 발급자는 일 퍼센트의 가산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취자 역시 매입세 공제는 해주되 일 퍼센트의 가산세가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주의하셔야겠죠. 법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전자세금계산서 외에 종이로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라고 하시면 일 퍼센트 가산세 있다라는 거 주의하시면 됩니다. 이제 밑에 부분은 거의 신경 쓰실 필요는 없기 때문에 한번 읽어만 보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인데요. 현금영수증 같은 경우는 거래 건당 대금이 십만 원 이상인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고 그 대금을 현금으로 받은 경우에 상대방이 현금영수증 발급을 요청하든 안 하든 만약 발급을 안 했다 라고 했을 때 문제가 생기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반드시 현금영수증을 발급해야 된다라는 거. 그렇다고 항상 모든 업종이 다 발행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이 따로 별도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에 가서 설명할 텐데요. 우선은 거래 건당 대금이 십만 원 이상이면 무조건 현금영수증 발행해야 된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고요. 만약 의무 발행 업종인데 현금영수증을 발행을 안 하셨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거래대금 총 받은 금액이에요. 부가가치세 포함된 금액에 오십 퍼센트 과태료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한번 보시면은 총 거래대금이 백만 원이다라고 보면 여기에 부가세 십만 원 있겠죠. 그러면 합치면 총 백십만 원이죠. 그러면 우선 현금영수증 발행 대상인데 현금영수증 발행을 안 했을 경우에는 우선 과태료가 오십오만 원이 발생하고요. 현금영수증이나 뭐 세금계산서 발행을 안 했기 때문에 당연히 매출에 따른 누락에 따라서 법인세가 과소납부됐겠죠. 이제 법인세율이 뭐 이십 퍼센트라고 잡고 계산을 하면 법인세 이십만 원, 그리고 이 금액에 대해서는 또 대표자에 대한 소득으로 봅니다. 그래서 대략 뭐 이십 퍼센트 잡고 뭐 이십 하면 총 구십오만 원 우선은 가산세로 다 납부하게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이제 내가 현금영수증 발행 안 했는데 어떻게 알겠냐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제 실사를 나가서 적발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 보시면은 신고하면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구매자가 물건을 구입하고 현금영수증 안, 발행을 안 받았다고 해서 신고하면 신고자한테 포상금이 나가기 때문에 꼭 본인이 조용히 하고 있다고 해서 안 걸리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이런 분들을 세파라치라고 하죠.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소비자한테 현금영수증을 발행하고 싶은데 소비자가 원하질 않아요. 그럴 경우에는 국세청이 지정한 코드 공일공 공공공 일이삼사 이쪽으로 현금영수증 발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금영수증 발행 방법은 뭐 이마트나 저희 마트 같은 데 가면 현금 내고 이제 핸드폰으로 현금영수증 발급받죠. 그런 것처럼 공일공 공공공 일이삼사 이쪽으로 현금영수증 발행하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입니다. 그래서 한번 쭉 보시면은 맨 위에 같은 경우는 이제 전문직 사업자들 얘기하는 거죠. 뭐 저 같은 세무사, 뭐 그 다음에 회계사, 변호사, 그리고 뭐 기술 지도사, 그리고 경영지도사, 노무사 이런 분들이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대상 업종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병원, 병원도 무조건 다 발행해야 돼요. 의원, 그리고 음식 숙박업. 그러니까 이제 올해 들어왔죠. 출장 음식점, 음식 서비스업, 출장 뷔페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 출장 뷔페 업종을 영위하고 계시면 현금영수증 발행 대상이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교육 서비스업에도 이제 스포츠 교육기관 올해부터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기타 교육 지원 서비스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그 외 업종 보시면은 뭐 장례식장, 장의 관련 서비스업, 뭐 예식장업. 예식장업은 요새 조금 세무조사 대상이긴 하죠. 현금 매출이 워낙 많고 현금 매출 누락이 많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중개업. 보통 공인중개사 통하시죠. 그럼 보통 현금 받고 현금 영수증을 이제 예전에는 발행 안 했었는데 작년, 재작년 뭐 현금 영수증 의무 발행 대상 업종이기 때문에 요즘은 거의 많이 발급해 줍니다. 그다음에 시계 및 뭐 기금속 소매업, 그리고 실내 건축, 건축 마무리, 공사업, 그다음에 결혼 사진 찍는 거, 이것도 현금 영수증 의무 발행 대상 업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가구 소매업, 이제 뭐 예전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제 가구 이제 매장이나 이런 데 간 경우에 보면 이제 지하나 이런 데서 파는 그런 경우 있죠. 그것도 전부 다, 다 현금 영수증 의무 발행 대상 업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안경, 예전에는 영수증을 따로 안 끊었는데 지금은 현금 영수증 의무 발행 대상 업종이다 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페인트, 유리 및 기타 건설자재 소매업, 이 부분은 요새 셀프 인테리어가 많이 유행하죠. 그래서 만약 어, 현금 매출이 많아져서 이쪽에 들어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올해부터는 중고자동차, 소매 중개업 이 부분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연말정산할 때 소득공제도 해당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중고자동차 매매하시는 이제 사업을 영위하시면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대상 업종이다 라는 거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예술품 및 골동품 소매업, 그리고 운동 및 경기용품 소매업, 이렇게 해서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대상 업종이다 라고 보시고, 만약 여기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앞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건당 십만 원 이상이면 무조건 발행하셔야 된다라는 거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가맹점을 가입하셔야 되는데요. 대부분은 신용카드 가맹점에 가입하면 동시에 현금영수증 가맹점으로 가입이 됩니다. 근데 만약 신용카드 단말기가 없으시면 별도의 현금사업자 홈페이지에 접속하셔가지고 회원 가입하시고 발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이쪽 홈페이지에 가입하기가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국세 상담센터 백이십육 번 에이알에스 통해서 가입 가능하시기 때문에 밑에 한번 방법 보시고 그 다음에 가입하시고 이제 해당이 되시면 현금영수증 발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매입자 세금계산서 제도인데요. 이제 세금계산서 발행은 매출자의 의무인데 여러 가지 이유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지 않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매입자 입장에서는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가가치세 납부하실 때 부가가치세에서 매입세 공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부가가치세를 과다하게 납부하겠죠. 그리고 적격증빙이 없기 때문에 비용으로 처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법인세를 과다하게 납부하게 되겠죠. 억울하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구제제도가 따로 있다. 그래서 구제제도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매입한 사람이 나는 세금계산서를 매입했으니 매입세 공제해달라 라고 해서 국세청에 민원을 집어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상은 거래 건당 공급대가가 십만 원 이상인 거래, 그리고 신청 시기는 세금계산서 공급 시기, 뭐 재화의 이동이 있으면 뭐 인도되는 때, 뭐 이렇게 정해져 있었죠. 그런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세무서에 신청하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첨부 서류는 계약서, 그리고 거래 증빙, 그리고 대금 결제 입증 자료, 뭐 송금증 이런 부분이겠죠. 이거를 챙기셔가지고 세무서에 가시면은 세금계산서 발행 받으신 걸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렇게까지 하는 경우에는 거의 거래 관계가 종결이 된 상태겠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거래가 없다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때 이제 최악의 수로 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부가가치세 같은 경우에 부가세를 다 받는다고 해서 매입세 공제가 전부 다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되지 않는 경우 몇 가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제 사업과 직접 관련이 없는 매입세, 뭐 집에서 티비, 뭐 냉장고, 아니면 뭐 개인적으로, 어, 사용하는 뭐, 뭐 음식점, 뭐 식비 이런 부분들은 이제 사업과 직접 관련이 없기 때문에 매입세 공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 조금 주의하시면 되고, 이제 면세 사업과 관련한 매입세, 아까 보신 것처럼 면세 사업자는 부가가치세 신고납부 의무가 없었죠. 그랬기 때문에 면세 사업을 영위하시면은 그거에 따른 매입세액은 공제받지 못한다 라는 거. 그리고 사업자 등록 전 매입세액, 이 부분은 지금 현재 많이 완화됐기 때문에 일정 기간, 일정 요건만 충족하신다고 하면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관련 매입세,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떤 걸 말씀 이제 말하는 거냐면, 이제 대부분 법인을 운영하시면은 뭐 에쿠스나 이런 차들을 많이 타고 다니죠. 그런 차들에 대해서 매입할 때 증빙을 한번 보시면은 개별 소비세가 전부 다 과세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입세, 개별 소비세가 전부 다 과세되는 자동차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관련 매입세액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구 인승 이상 승합차, 그리고 변형 차량, 화물차, 천 씨씨 이하의 경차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로 보지 않기 때문에 자동차 구입할 때 붙는 부가세도 공제가 가능하고요. 유지하면서 유류세 또는 수리비, 수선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매입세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잘 이용만 한다고 하면 생각보다 많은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는 거 조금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접대비 및 이와 유사한 비용의 매입세. 정책적으로 접대하는 거는 많이 막고 있습니다. 어, 얼마 전에도 김영란법 새로 시행됐죠. 그런 것처럼 접대를 방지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접대비에 관련된 거는 매입세 공제를 해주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금계산서 미수취. 맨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세금계산서를 수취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과 다른 매입세, 허위로 세금계산서를 받거나 할 경우에 그에 따른 매입세액은 공제할 수 없다라는 걸 법에 명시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 매입과 관련된 매입세. 토지는 기본적으로 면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세와 관련돼서 매입세액이 공제 안 된다라는 거를 쉽게 그냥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가가치세 신고 의무가 없는 면세 사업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면세 사업자는 어떤 게 면세 사업자냐면 생활 필수품을 판매하거나 의료, 교육 관련 용역에 공급하는 자는 면세 사업자다 라는 거. 그러니까 대부분 보시면은 서민들이 생활할 때 꼭 필수적으로 필요한 이제 뭐 재화 또는 용역을 제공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곡물, 과실, 뭐 채소 해가지고 식료품 꼭 먹어야 살죠. 그렇기 때문에 가공되지 아니한 식료품의 판매는 면세사업자로 봅니다. 그리고 허가, 인가 등을 받은 학원, 강습소, 교습소. 대부분 서민들의 지적 수준을 많이 높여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교육 관련해서는 면세해준다. 근데 만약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교육 서비스업을 하기 위해서 법인 사업자를 했다라고 하면 확인해야 되는 건 꼭 이겁니다. 허가 또는 인가 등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안 받았으면 과세사업자고요. 받았으면 면세사업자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 주의하시면 되고요. 도서, 신문, 잡지, 그리고 뭐 의료, 보건 용역, 연탄, 무연탄, 복권의 판매 이런 거를 영위한다 라고 하면 면세사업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맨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부가가치세 신고할 의무는 없습니다. 그리고 대신에 일 년간의 매출액과 동일 기간 내에 주고받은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다음해 이월 이십일까지 사업장 관할 세무서장에게 신고해야 된다. 일 년에 한 번 신고하는 게 있다라는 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세금계산서 구입 시 불이익인데요. 대부분 보시면은 뭐 공급가액 일억 원짜리다. 그리고 부가가치세가 천만 원이다 라고 하면 보통 한 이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만약 이거는 누가 원한다 라고 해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왜 하면 안 되는지 그 부분을 설명드릴게요. 우선 공급받는 자예요. 공급받는 자.
공급받는 자가 세금계산서를 허위로 샀을 경우에 부가가치세 천만 원 매입세 공제 받겠죠. 그리고 법인세 이십 퍼센트라고 보면 비용 처리 일억 원 허수로 했죠. 그래서 이천만 원 세이브가 됩니다. 대신에 세금계산서 구매 비용 이천만 원 나갔죠. 천만 원 이득 보기 위해서 지금과 같이 세금계산서 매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이 년 후에 세무조사나 아니면은 누군가의 신고로 인해서 적발이 됐을 경우에는 부가가치세 다시 납부하셔야겠죠. 그리고 과소신고한 뭐 가산세, 법인세 다시 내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가산세가 붙죠. 그리고 구매할 때 나갔던 이천만 원, 총 일억 오백만 원 정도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뭐 잠깐 부가가치세 안 내고 법인세 줄이기 위해서 세금계산서 살려고 했다가 적발이 되면 몇 배가 훨씬 넘게 나가죠. 일억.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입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사업을 처음 시작하시면은 적자이기 때문에 이제 세금계산서 팔려고 많이 이제 문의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세금계산서 가산세 이백만 원, 공가액 이, 아까 일억짜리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백만 원, 공급가액의 이 퍼센트가 가산세고, 더 큰 거는 조세범으로 보기 때문에 조세범 처벌법에 따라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매출세액의 세 배의 벌금이 나옵니다. 그럴 때 결국에는 자기 이름하에 빨간 줄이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절대 세금계산서를 팔려고, 팔라고 해도 팔면 안 되고 잠깐의 유혹에 빠지셔가지고 매입해서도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주의하셔야 돼요.